요즘 Gen Z가 많이 쓰는 영어 표현 세 가지. 첫 번째, nonchalant. 이제 chill하다는 어떤 말인지 알잖아요. 좀 chill guy, 차분하고 그런 느낌인데 요즘 비슷한 게 nonchalant. 방정맞지 않고 침착하고 나 같지 않은 사람. She's always nonchalant 이런 식으로. 이게 신조어가 아니고 옛날부터 있던 단어인데 갑자기 다시 뜬 이유가 제 생각에는 이 nonchalant 이란 단어 자체가 막 티모시 샬라메 같은 뭔 말인지 알죠? 어감적인 어감이 있어서 그런 것 같다. 두 번째, do it for the plot. 자, 플롯이 이야기, 줄거리, 전개 이런 뜻이잖아요. 이 줄거리를 위해서 해라. 이거 하면 겁나 재밌을 것 같은 거야. 정말 내 스타일이 아닌 사람한테 번따를 당한 적이 있어요. 여기서 미국에서. 번호가 잠긴 쪽지를 나한테 쭉 에? 전 당연히 연락할 마음이 없었는데 친구가 Do it for the plot! 재밌어서 하라고 부추길 때 많이 쓰겠죠. 세 번째, tea. 얘는 저번에 한 것 같기도 한데 너무 많이 써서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 자, spill the tea라는 아주 오래된 관용구가 있어요. 그러니까 비밀을 말해봐. 다 털어놓아봐. 관용구에서 tea라는 거를 가져와서 좀 가십, 좀 비밀. For example, this tea is too good. I cannot tell you on FaceTime. We gotta meet, girl. Do it for the plot. What's the tea? Like, was he nonchalant? 진짜 모아놓고 보니까 진짜 Gen Z 같긴 하네요.